미래교육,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원격 수업, 디지털 기기의 활용? 이러한 미래교육으로의 변화 속에서 공교육을 지원하고자 교육부에서는 미래교육센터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예비교원과 현직 교원은 원격 교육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쌓고 미래교육 역량을 강화할 수 있게 된답니다. 미래교육센터는 교원 양성대학, 이를테면 교육대학, 국립대학교의 사범대학에 설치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강원대, 경북대, 공주대, 대구교대, 서울교대, 서울대, 전남대, 전주교대, 충북대, 한국교원대의 미래교육센터가 설치된 바 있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스물여덟 개의 센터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그 구체적인 모습을 살펴볼까요? 현재 설치된 미래교육센터 중 서울대학교 내의 미래교육혁신센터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센터 내에 설치된 디스페이스에서 센터장님인 임철일 교수님을 만나뵐 수 있었는데요. 보다 생생한 현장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 기관은 이제 어 뭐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예비교사들이 이게 원격으로 하는 수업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미래교육 혁신센터는 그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예비교사들이 그런 원격 교육을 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테크놀로지를 활용하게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걸 중심이 되어서 어 학생들을 이렇게 지원해주는 기관이에요. 그런데 서울대학교는 이제 이런 코로나 사태 이전부터 이제 그 우리가 이른바 디지털 소사이어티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어 미래 교육을 좀 준비하는 그런 연구와 또 관련된 교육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서 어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에 이제 우리 센터가 처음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코비드 이전에, 예, 물론 이제 원격 교육은 한 가지로 blended 교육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맥락에서 여러 가지 온라인 테크놀로지를 활용해서 수업을 어떻게 어, 지원할 거냐 이런 주제가 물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런 코비드가 오기 전에는 어, 핵심이 어, 우리 학, 우리 이제 예비교사들이 뭐 국어과, 뭐 영어과, 사회과, 교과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교과를 다루면서 그 교과에 있는 많은 지식들을 이렇게 언어적으로 표현을 하고 또 문제 해결 활동을 우리가 하는데, 여기에 이제 소프트웨어가 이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뭐 예컨대 파이썬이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그런 프로그램 language가 있어요. 그러면 그 language를 가지고 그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각 교과 지식을 이렇게 representation 표현하는, 어, 설명하거나 아니면 교과 지식의 문제, 예를 들면은 사회과의 그 인구 현상과 관련된 데이터들을 파이썬을 통해서 전혀 새로운 각도로 보여주거나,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예비교사들한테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제 기존의 교과 지식하고 이런 소프트웨어라든지 테크놀로지 지식을 이렇게 통합을 해서 지식을 보고 설명하고 문제 해결하는 능력. 원격으로 이렇게 자료를 준비하고 예컨대 줌에서 수업하는 방식은 또 약간 다른 그런 기술들을 필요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테크놀로지를 활용해서 온오프를 오고 가며 수업을 할 줄 아는 역량. 이게 두 번째로 매우 필요한 역량이죠. 그래서 물론 뭐 여러 가지 역량들이 더 많이 있지만 한 가지는 이런 어, 디지털 테크놀로지와 소프트웨어를 잘 다루면서 교과와 통합할 수 있는 그런 역량. 그러니까 뭐 컴퓨터 교사만 그걸 아는 건 아니다. 요게 지금 아주 어려운 주제예요. 지금 그 원격 교육을 잘 다룰 줄 아는, 온오프 수업을 할 줄 아는 역량, 이런 것들이 각 개별 교과 학과에서 잘 할 수 있지만 이런 센터 같은 데도 좀 더 중심된 역할을 하고 그 각 교과 교수님들이 수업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육부에도 아주 중요한 그 방향을 잘 잡은 거고 빠르게, 그래서 작년에 그런 사태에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대응을 빨리 한 거고, 또 각 사범대학이나 교대에서도 여러 교수님들이 준비해왔던 것들이 잘 연결된 것 같아요. 나름대로 준비했던 거라고 저는 보여져요. 이제 지금 원래 이제 이 디스페이스, 우리는 이름을 이제 디스페이스라고 했지만, 어, 지금 각 대학에서 이런 미래교육센터 혹은 뭐 우리처럼 미래교육 혁신센터가 세워지면서 그건 이제 일종의 기관이고 조직이지. 이 공간 안에서 이제 핵심은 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원격으로 수업을 할 때 교사가 직접 자기가 수업을 하는 그런 장면이 있을 수 있고, 아니, 자, 그 실시간으로 수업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실시간으로 하지 않는 녹화된 자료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럼 녹화된 자료를 만들고 약간 이제 편집을 해서 잘 만들어서 학습자가 완전히 몰입하게 만드는 자료가 있고, 최근에 놀라운 기술 중에 하나는 이렇게 영상 자료를 쭉 찍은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연습 문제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따로 개발돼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많은 공개된 교육 자료를 다 갖다가 사이사이 교사가 연습 문제를 만들어서 아주 훌륭한 자료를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 학교 같은 경우도 실습 나가서 그 학교 현장에 있는 교사들로부터 많이 배우는데 그분들이 또 피드백을 줄 수 있죠. 그래서 실습 공간이 말 그대로 실습하고 그 다음에 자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두 가지가 가능한 거죠. 실시간으로 수업하는 것도 실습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미리 만들어서 편집하는 그런 기능이 지금 여기에 있고, 디스페이스는 그 중에 이제 조금 특화되어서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어, 자료를 만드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 아쉽게도 그러니까 로그인 해야만 볼 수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 이제 이게 어떤 자료냐면, 음, 그 교-, 이런 종류의 그 교육의 핵심은 그, 음, 자료를 공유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우리가 수업을 하려면 레슨 플랜을 만들고, 그 다음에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유튜브나 영상 자료 이런 자료들을 만들어서 서로 이렇게 공유하고 서로 이렇게 피드백을 주는 그런, 어, 실습 교육용 목적의 그런 사이트가 있으면 좋죠. 근데 그때 완전히 오픈해가지고 누구든지 가서 볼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있어요. 그런 모바일 뭐 여러 가지 디바이스를 가지고 수업을 설계하고 진행하는 것과 관련된 레슨 플랜과 수업 자료들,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아카이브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지금 사범대학에서 수업을 듣고 교과 과정에 이제 참여하면서 그런 과제를 내는 학생들은 다 같이 이렇게 볼 수 있죠. 크게 우리 센터는, 어, 몇 개의 정말 research and development 프로젝트를 하고는 있어요. 뭐 내가 이제 조금 중심이 돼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 기능은 이제 그래서 우리가 센터를 이제 외부 기관이 평가할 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노하우나 지식, 경험, 그 다음에 또 다른 기관에서 있는 것들을 또 같이 공유하는 그런 노력들인데, 그게 이제, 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온라인 포럼으로 형태로 지금 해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최근에 그 외국어 영어 교육이나 이런 쪽에서 이렇게 그 챗봇 같은 것을 통해서 영어를 이렇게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발전이 많이 이루어졌고, 이렇게 테크놀로지를 활용해서 교육을 진행하는, 어, 적절한 사례들을 발굴을 해서 그런 것들을 포럼화해서 이제 그쪽에 그 관심을 높이고, 우리도 이제 그와 유사한 종류의 연구를 계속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어, 다음 유월 초에는 이제 과학 쪽에서 우리 대, 우리 그 과학창의재단이라고 그쪽에서 이제 최근에 보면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 수학 관련돼서 좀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이렇게 적응적으로 자기 수준에 따라서 수학 문제를 풀게끔 도와주는 그런 이른바 인공지능 기반의 어떤 시스템을 똑똑 수학 탐험대인가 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과학창의재단이 그 중에 한 군데고, 그래서 거기서 그런 것들을 이제 온라인 포럼으로 지금 음, 서포트 하려고 하고 있고, 이게 끝나고 나면 이제 가을에도 이런 이슈들을 계속 찾아내서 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blended learning이라고 봐요. 그러면 그런 것들도 이제 같이 다루는데, 그런 것들도 우리 어, 센터에 지금 큰 그 협약 사업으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죠. 뭐 그런 것들이 여기 들어가 있고, 뭐 한 가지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지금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음 지금 모든 학생들한테 일 인 일 디바이스를 주면서 모든 교실에 와이파이가 되게 된다라는 게 지금 교육부의 그 큰 금년도 그 사업 방향이에요. 그런데 쉽지 않죠. 그게 아는데 어쨌든 그러나 그 방향으로 지금 이미 설정을 했고 지금 학교마다 가고 있어요. 우리가 줌 말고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구글 클래스룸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구글 크롬북이라는 새로운 디바이스가 어, 이게 on off를 오고 가면서 어떻게 학생들의 그 학습에 영향을 주는지, 효과성이 어떤 건지 그런 연구도 하고 있어요. 음, 아까 처음에 했던 것하고 조금 연결이 되는데요. 음, 이 미래교육센터의 이제 기폭제가 됐던 것은 코로나로 인해서 원격 교육을 제대로 이렇게 할 줄 아는 그런 역량 있는 예비교사들을 훈련시켜야 된다는 게 이제 아주 촉발제가 됐죠. 향후 발전 방향의 핵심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런 이런 테크놀로지가 도입되는 과정에서 어, 이걸 가지고 학생들에게, 학생들에게 뭔가 이렇게 새로운 역량을 갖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잘 입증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그냥 그 테크놀로지 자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와 관련된 지식을 이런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표현하고 문제 해결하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다 학생들이 이제 대학을 가나, 가거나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요즘에 보면 뭐 여러 젊은 사람들이 창업 많이 하잖아요. 그 창업하고 다 연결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뭐 갑자기 대학 가서 배울 수 있는 건 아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걸 쭉 배워야 되는데, 아, 우리가 이제 뭐 꼭 컴퓨터적인 사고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그 문제 해결력 혹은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여러 가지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이 어, 적절히 이렇게 사용될 수 있다. 그걸 좀 보여줘야 돼요.
이런 미래교육혁신센터나 미래센터가 발전하는 방향의 핵심은 이런 기존의 교과별로 나누어져 있는 것하고 이런 컴퓨터와 관련된 혹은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통합해서 어, 문제를 정의 내리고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어, 그런 것들을 좀 보여줘야 돼요. 그게 이제 이런 센터의 중요한 기능이고, 뭐 교과의 어떤 교과서의 개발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자료의 개발 그쪽으로 연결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그걸 매우 중요한 그 향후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듯 미래교육혁신센터는 코로나 시대의 원격 수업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울 뿐 아니라 미래 사회의 변화에 발맞추어 기술을 활용한 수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곳에 설치되며 발전한 미래교육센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